창세기 21장 33절 한 절입니다. 네, 21장 33절. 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아멘. 이름을 부른다라고 하는 것은요, 단순히 소리를 내서 어떤 호칭을 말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이 성경에 이름을 부른다라고 하는 것은요, 어떤 관계를 선언하는 행위입니다. 특히 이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어떤 나와의 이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부르는 건데, 이것이 이제 나는 연약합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당신에게 의존적인 존재입니다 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이 담겨져 있는 것이고, 또 내 삶의 주권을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하는 영적인 결단이 바로 이 하나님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다라고 하는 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신앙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일상 속에서 누군가의 이름을 부를 때 그 사람을 신뢰하거나 또 도움을 요청할 때 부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위급한 순간에 아이가 엄마, 엄마 이렇게 다급하게 엄마를 찾는 거는요, 이 아이의 외침 속에는 어떤 계산적인 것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네, 계산적인 게 없어요. 그냥 엄마만 불러서 엄마가 어디에 있든지 어딘가에서 왜? 라고 외쳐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어떤 계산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아, 엄마 여기 있어, 이것만으로도 아이에게는 안정감을 준다라고 하는 거죠. 그냥 본능적으로 부르는 겁니다. 이 오늘 본문 속의 이 아브라함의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브라함이 에셀나무를 심고 그곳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 왜 하필 그 순간, 왜 그 장소에서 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을까요?
이 장면 속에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을 비춰주는 매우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이 본문을 살펴보면 이 창세기 21장은요, 아브라함의 인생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일어나는 장면이 창세기 21장을 통해서 나옵니다. 이 창세기 21장을 보면 오랜 기다림 끝에, 그러니까 25년 동안 하나님이 너에게 자손을 줄게, 내 씨가 번성하게 될 거야, 이 약속한 지 25년 만에 오랜 기다림 끝에 이거를 아브라함이 이삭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내가 기도의 제목이 있는데 25년 기다릴 수 있어요, 없어요? 아마 우리 못 기다릴 겁니다. 네, 포기하죠. 일주일도 힘들고 한 달도 힘들고 1년도 힘든데 10년은 기도할 수 있겠어요? 되게 어려워요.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기도한다 그래도 10년 동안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쉬울까요? 어렵습니다. 혹시 자녀들 신앙생활 잘하도록 10년을 기도해 하신 분들도 있고 또 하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 기다린다라고 하는 게 이게 쉽지 않습니다. 이게 막연하게 기다리는 것도 어려운데 이 간절함으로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도 상당히 어려운 거죠. 그런데 지금 그 기다림 끝에 약속의 아들인 이삭이 태어났어요. 그리고 오늘 21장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이 21장 8절 부분에 나오면 하갈과 이스마엘을 떠나보내는 아픔이 있습니다. 예. 이삭이 태어났기 때문에 이스마엘을 내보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 하갈과 이스마엘을 떠내 보내면서 이 아브라함이 아픔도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 직전에 어떤 장면이 나와요? 22절부터 보면 브엘세바에서 이 우물, 이 블레셋 왕 아비멜렉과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갈등 속에서 화해하는 장면이 나오죠. 특히 오늘 본문 바로 앞에는 우물 사건이 등장합니다. 아브라함은 그랄 지역에서 아비멜렉과 우물 문제로 다툼을 겪었어요. 당시의 우물은요, 생명과 직결됩니다. 물이 없으면 사람도 살 수 없고 가축도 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물은요, 생명을 다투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은 이 아비멜렉과 이 우물 이 갈등 속에서 싸우지 않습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 우리가 생명과 직결되는 이 문제를 가지고 양보한다라고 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요, 다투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세요? 결국에는 아브라함에게 우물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 장소의 이름이 바로 이 브엘세바, 곧 맹세의 우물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 아브라함은 지금 뭘 심었어요? 에셀나무라고 하는 나무를 심었어요. 이 에셀나무는요, 사막 지역에다가 심는 나무예요. 근데 이게 심으면 금방 자라지 않습니다. 사막이니까. 오랜 세월이 지나야 나무가 자라는데 이 사막 지역을 지나가다가 이 뜨겁잖아요. 여기가 어떻게 보면 은신처가 될 수 있어요. 햇빛을 가리고 이게 자라면 사람보다 키가 커져가지고 이게 풀이 이렇게 자라요. 이렇게 넓게 퍼지게 됩니다. 퍼지게 되면서 이제 꽃이 피는 그런 나무인데, 여기에서 아브라함은 이 에셀나무를 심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아브라함의 행동은요, 잠시 머물다가 떠날 생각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 땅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겠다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어디예요? 네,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이에요. 그런데 그곳에다가 에셀나무를 심고 자신의 어떤 이 믿음과 신앙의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함께 하시고 이곳에 나를 머물게 하시고 우물을 내게 하셨으니 제가 이곳에 다른 게 없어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까 저 하나님 믿고 여기에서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렸다라고 하는 거죠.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 특히 하나님의 이름은 이 당시 참 많았습니다. 뭐 엘샤다이도 있고 엘로힘도 있고 여러 가지 이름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하는 건요, 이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에 이 특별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이름이 언약의 이름이면서 스스로 계신 분, 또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은 지금까지 자신의 인생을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죠. 이제 지금까지 오기까지 여러 가지 여정들이 많았잖아요. 자기 어떤 고향 땅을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갖고 있는 살기 좋은 그 동네에서 정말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그 먼 타 지역을 하나님이 가라 하니까 아브라함이 갔다가 어때요? 하나님이 가라 해서 갔는데 늘 형통했나요? 아니에요. 여러 가지 사건과 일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돌이켜보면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여기까지 온 것은 내 능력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하는 거예요. 약속을 지키시는 영원하신 하나님. 당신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사실 기근 때문에 거짓말도 하고요, 실패도 하고 실수도 하고 두려움 속에 살기도 하고 오랜 세월을 기다리기도 하고, 이 기다림 속에 얼마나 많은 눈물이 있었겠어요. 타국에서. 그런데 이 모든 시간 위에 변하지 않는 분이 계셨는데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죠. 사람은 변합니다. 조카 롯도 마찬가지고 또 이 삶의 모든 주변들이 다 그래요. 사람도 변하고 환경도 흔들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은 단 한 번도 깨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영원하신 하나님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아브라함의 인생, 이 굴곡진 인생을 되돌아보고 나서 경험한 이 체험적인 신앙이 바로 이 에셀 나무에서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하는 겁니다. 한 여행자가 사막을 건너다가 길을 잃었습니다. 물도 바닥이 나고 해는 뜨겁게 내리쬐고 점점 의식이 흐려지고 있는데 저기 끝에 물이 보이는 거예요. 물. 그러니까 너무 힘이 드니까 뭐 걸어갈 힘도 없어요. 그래서 막 기어가지고 억지로 그 물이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 물을 마시고 나서 생기가 돋아났어요. 근데 여기는 아무 뭐 표지판도 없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 물이 있는 곳에다가 돌을 쌓아놓고 거기다가 표지판을 세웁니다. 내가 여기에서 물을 마시고 회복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다시 살아났다라고 하는 거죠. 아브라함도 마찬가지로 자신의 생명을 살린 그 우물, 이곳이 바로 나를 살리신 그 장소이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하는 거예요. 초기에 아브라함의 문제는 어때요? 여러 가지 사건 앞에 거짓말도 했습니다. 그죠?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죠. 왜냐하면 자신이 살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자기 꾀를 의지하면서 살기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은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비멜렉과 이 싸우지도 않고 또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겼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결과 앞에서 하나님을 자랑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하는 겁니다. 신앙의 성숙은요, 문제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문제 앞에서 누구의 이름을 부르느냐, 이걸로 드러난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정말 힘든데 이 문제가 잘 해결이 안 돼요. 그 막 짜증이 나죠. 왜 안 될까? 그런데 그 순간에 내가 누구를 부르고 누구를 의지하느냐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내 신앙의 이 상태를 나타내 준다라고 하는 겁니다. 폭풍우가 몰아치는 밤에 한 아이가 배 위에서 바다를 이렇게 건너가고 있었습니다. 폭풍우가 치니까 얼마나 이 아이가 무섭겠어요. 무서우니까 울면서 아빠 아빠 이렇게 막 아빠를 찾는 거예요. 근데 저 배 저 끝에서 아버지가 왜? 이 아버지가 왜라고 하는 이 말 한마디에 이 아이는 안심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심이 되는 거예요. 어떤 위기가 있다 할지라도 내가 정말 필요한 그 사람이 내 음성을 듣고 반응할 때 그 사람에게서 두려움이 다 사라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아브라함도 그 위기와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정말 하나님을 믿고 모든 걸 다 버리고 떠났는 그 발걸음 위에서 지금 생명을 다투는 우물도 없고 어디로 가야 될지 전혀 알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거에 대한 이 고마움으로 여호와 이름을 이 에셀나무를 심고 불렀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의 고백인 것이죠.
나무를 심는다라고 하는 것은 미래를 하나님께 맡긴다라고 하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이게 뭐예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사실 아무것도 바랄 게 없어요. 미래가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제가 이곳이라 할지라도 여기에 뿌리를 내리고 제가 주님을 끝까지 의지하겠습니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라고 하는 거죠. 또한 이름을 부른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현재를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하는 결단과 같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바라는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들이 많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현재와 상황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고 내 미래를 이끌어 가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만을 내가 부르짖는다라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신앙은 결국에 누구의 이름을 부르며 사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인생의 중요한 순간마다 아브라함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 이름은 그의 삶의 기둥이 되어졌던 것이죠. 영원하신 여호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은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우리 삶의 문제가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이 있습니다. 뭐 가정의 문제, 사업의 문제, 뭐 자녀들의 문제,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가 없는 가정들이 없어요. 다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근데 그 문제 앞에 우리가 누구를 부르느냐. 근데 그 부를 때 우리가 단순히 부르는 게 아니죠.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담아서 하나님만이 제 문제의 해결자이시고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저는 주님만 찾겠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에 담겨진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의 모든 문제 앞에 응답자가 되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이름을 부르고 환경을 바라보고 내 힘과 계산을 의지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오늘 다시 한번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기를 원합니다. 아브라함이 브엘세바에서 에셀나무를 심고 주의 이름을 불렀던 것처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믿음의 나무를 심게 하여 주옵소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을 때에도 주의 이름을 부르게 하여 주시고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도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상처 입은 영혼들, 또 지쳐있는 성도들, 응답을 기다리는 기도의 제목들 위해 여호와의 신실하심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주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의 입술과 삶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 하나님께서 이 기독교를 통해서 우리 믿음의 선진들을 통해서 이 나라에 정말 많은 부흥과 성장과 또 하나님 자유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나라 이 민족 하나님 끝까지 붙들어 주시고 지금 위기와 어려운 중에 있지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실 줄로 믿사오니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다시 한번 깨우쳐 주시고 이 시대 속에 분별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가운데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낼 수 있는 우리 기독교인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주변에 많은 어려운 나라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이 전쟁과 위기 속에 여러 나라들이 서로 지금 고통을 앓고 있습니다. 하나님, 각 나라마다 여러 가지 문제와 사건들과 어려운 중에 있는 수많은 영혼들 위해 하나님이 빛이 되어 주시고 그들의 소망이 되어 주시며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계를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가까운 북녘 땅, 우리 같은 이 핏줄과 민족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억압과 또 그 고통의 눈물을 들으시는 우리 주님께서 하루속히 이 나라, 이 대한민국이 하나의 나라로 정말 하나님을 자유롭게 우리가 믿고 또 우리가 자유롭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복된 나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축복의 나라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한국교회와 우리 함께 가는 교회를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또 예배와 말씀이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이 나라 이 민족, 또 하나님 우리 함께 가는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가는 교회가 하나님 선교사님들에게 도움을 주고 또 동역하는 교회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또 많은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또 그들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복된 교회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사업장 위에 하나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마음껏 우리가 누리는 것뿐만 아니라 도울 수 있는 넉넉한 은혜가 저희들의 모든 삶의 곳곳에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인도하심이 감사로 또 귀한 열매로 맺혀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하나님 더하여 주시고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믿음 잃지 않고 또 주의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또 우리 자녀들과 후손들 가운데도 모든 삶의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지키시고 돌보시는 귀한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 그들의 삶 가운데 감사가 넘치고 하나님을 우리가 이름을 우리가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우리가 부르짖는 모든 귀한 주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저희들이 후원하는 선교사님들, 또 그 나라와 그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나라 가운데 복음의 문이 활짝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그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그 선교 지역에서부터 하나님 부흥의 불길과 또 자립된 그 현장으로 되어져서 또 많은 이들을 돕고 또 그들을 위해서 더 많은 사역의 문이 열려질 수 있는 선교 현장이 되게 하여 주시며, 또 선교사님들의 가정과 또 그 자녀들 위에도 하나님의 귀한 도움의 손길, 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돌보신 은혜 가운데 또 그 자녀들과 그 후손들을 통해서 또 선교의 문이 더 활짝 열려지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귀한 축복을 누리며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그 증거에 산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옥계 교회와 밀레니엄 교회 가운데도 함께해 주셔서 도움을 받는 교회에서 도움을 주는 교회, 또 많은 영혼들이 아버지 그 재단을 통해서 회복되어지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들도 귀하게 쓰임받는 복의 문이 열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만수지역 6가정 우리가 새롭게 선정해서 또 돕게 됩니다. 하나님 그 가정들 하나님 돌봐주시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 그 어려운 이 상황들이 환경들이 회복되어지고 또 많은 이들을 도와줄 수 있는 축복의 가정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그들 가운데 그 가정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아버지 그 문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을 통해 그들이 영혼도 구원받고 그들의 남겨진 그 미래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축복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우리의 모든 삶의 환경과 상황이 어떠하든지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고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머리 위에 또 자녀들과 삶의 터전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